대리님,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어? 어, 아이, 뭐 마실 준비해야지 이제. 네. 어? 안녕하세요. 유튜브로 처음 인사드리게 된 혁이 채널의 최민혁이라고 합니다. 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지프 차량 판매를 오 년 동안 해온 지프 서초전시장 공식 딜러이고요. 지프 차량 판매 전에는 지프 정비 튜닝샵에서 오 년 동안 근무했었습니다. 지프 정비 튜닝샵 오 년, 지프 신차 판매 오 년. 제 인생의 삼분의 일을 무려 십 년이나 지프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개설한 이유는 혁이에게 차량을 구매하신 고객님들과 지프 차량 구매를 고려하시는 고객님들, 그리고 지프 차량을 궁금해하시는 구독자분들에게 사후 관리, 출고 후기, 신차 정보, 프로모션, 랭글러 튜닝 등 사소하지만 소소한 팁들을 알기 쉽게 풀어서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랭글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매하시고 많은 분들이 이제 튜닝을 하시는데요. 이게 튜닝도 이제 합법적인 튜닝이 있고 불법적인 튜닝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제가 이제 잘 안내해서 불법적인 튜닝은 좀 모르셔서 이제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뭐 그런 거는 이제 제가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튜닝도 뭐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품별로 뭐 고객님들께서 이제 문의 주시면은 제가 뭐 이런 부분에선 좋고 이런 부분에선 안 좋을 수가 있다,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십 년간의 지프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해 안 가는 전문적인 용어들, 저는 이제 알기 쉽고 이해하고 쉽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영상 정보란에 제 연락처와 이메일 주소를 이제 남겨둘게요. 시승, 뭐 차량 상담, 재고, 뭐 계약, 랭글러 합법적인 튜닝 문의, 뭐 견적 있으시면은 연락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도 남겨주시면은 친절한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간지러운 부분을 시원하게 긁어드리는 효자손 같은 상담 도와드리는 영업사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프 차량을 이제 고민하시는 고객님들께 제가 이제 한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고민은 출고를 늦출 뿐입니다. 저한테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